자, 여러분들 오늘의 문제 시작합니다. 오늘 여러분하고 이제 또 같이 풀어볼 문제는 행정심판법 문제입니다. 아마 이제 오늘이 이게 이제 행정심판법의 마지막 문제 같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볼게요. 관계행정기관장이 특별행정심판 또는 이 법에 따른 행정심판 절차에 대한 특례를 신설 변경. 한번 생각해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행정심판법에 있는 심판이 그게 일반행정심판이에요. 일반행정심판. 근데 다른 특별한 법에 특별한 심판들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배웠던 소청. 소청은 행정심판법에 있는 게 아니죠. 소청은 무슨 법에 있습니까? 국가공무원법에 있어요. 그러니까 걔는 소청은 국가공무원법에 있는 특별한 심판이에요. 근데 그렇게 소청 같은 특별한 심판을 될 수 있으면 만들지 말라는 거예요. 될 수 있으면 행정심판법으로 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만약에 소청이 다른 법에 있을지라도 그 법에 없는 건 이제 행정심판법으로 와서 적용하라는 겁니다. 자, 그런 겁니다. 그래서 그런데 이제 거기 더 들어가서 특별한 행정심판 이런 거나 이런 걸 신설하거나 이런 걸 변경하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행정심판법에 없는 행정심판을 새롭게 만들거나 또는 절차 같은 걸 다른 특별법에다가 이렇게 변경하려고 한다고요. 근데 그러면 될 수 있으면 하지 말아야 되는데 부득이하게 할 수밖에 없다면 그때는 그런 법을 제정 개정할 때는 미리 중앙행정심판위원회의 동의가 아니고 먼저 뭐 해야 된다? 협의합니다. 협의를 해야 됩니다. 협의. 동의가 아니야. 그래서 잘못됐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자, 우리 경찰청장이 하든 시도청장이 하든 서장이 하든 우리는요, 억울하면 무조건 어디로 간다고요? 중앙행정심판위원회로 간다 그랬잖아. 중앙행정심판위원회는 위원장 1명 포함해서 70명이 내 위원이에요. 이 중앙을 뺀 나머지 그냥 행정심판위원회는 위원장 포함 50명이거든요. 근데 여기는 70명 이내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상임위원은 4명 이내, 얘가 맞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갑시다. 여러분들 중앙행정심판위원회 위원장은 누가 되냐면 국민권익위원회 부위원장이 3명이거든요. 그 중에 1명이 여기 위원장이 됩니다. 됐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 행정청이 나한테 처분을 했는데 내가 억울하면 나는 행정심판 청구하죠. 행정심판은 말로 합니까? 행정심판 청구서 서면으로 합니까? 서면으로 하는 이 서면을 누구한테 갖다 줘야 이게 행정심판이 제기된 거예요? 누구한테 갖다 줘야 됩니까? 첫 번째는 나한테 처분을 한 처분청한테 갖다 줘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나는 행정심판위원회한테 바로 갖다 줘도 돼요. 그러니까 처분청에 갖다 줘도 되고 바로 갖다 줘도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보시면 행정심판 청구서는 피청구인인 행정청을 거쳐서 이렇게 제출한다? 아니라고요. 여기다 갖다 줘도 되고 여기다 바로 갖다 줘도 상관없어. 그러니까 반드시 처분청을 경유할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됐죠? 잘못됐습니다. 그 다음에 종중이나 교회 같은 비법인 사단. 사단은 자, 사단 자체의 명의로 행정심판 청구할 수 없어요? 있어요? 있습니다. 뭐라고 우리 법이 뭐라고 돼 있냐면 이 법인 대표자도, 그죠? 이 법인 사단도 대표자나 관리인이 있으면, 대표의 관리인이 있으면 그 비법인 사단 명의로 행정심판 청구할 수 있다고 돼 있어요. 대표자 관리인이 있으면. 그렇기 때문에 잘못됐습니다, 이거. 그 다음에 재결의 기속력 이겁니다. 만약에 어떤 행정청이 A라는 사람한테 영업허가를 취소하는 처분을 했어요. 영업허가를 취소 때렸거든요. 근데 취소 때리면서 그냥 무턱대고 취소할까요? 당연히 나름대로 이유가 있을까요? 이유가 있겠죠. 이유를 뭐라고 했냐면 니네 업소에서는 성매매를 알선했잖아. 이런 이유를 들어가지고 이 사람한테 영업허가 취소 때린 거예요. 근데 이 A가 억울하다고 나는 성매매 알선한 적이 없어 이러면서 이거를 취소해달라고 심판을 제기했어요. 그럼 이제 행정심판위원회가 이게 이제 옳은가 그른가를 따지겠죠. 따져보니까 이거 A는 성매매 알선한 적이 없어요. 그래서 이 사람한테 인용재결이에요. 그러면 인용재결이 떨어지면 인용재결은 바로 인용재결이 떨어지면 얘는 없어지는 거잖아요. 잘못됐으니까. 그러면 인용재결이 바로 이 행정청 이 사람을 기속하는 게 이게 재결의 무슨 역이다? 기속력이야. 따라서 이 재결이 있고 난 후에는 행정청은요, 똑같은 이유로 똑같은 걸 또 하면 안 되지. 얘가 잘못됐다고 결론 났는데 이유가 똑같은 걸로 똑같은 거 하면 안 되잖아요. 근데 반대로 이유가 다르면 이유가 다르면 영업허가 취소 처분을 못합니까? 이유가 다르다면 영업허가 취소 할 수 있습니까? 할 수 있죠. 그건 기속력 위반이 아니에요. 기속력은 똑같은 일하고 똑같은 거 또 하지 말라는 거지. 이유가 다르다면 할 수 있죠, 당연히. 그렇기 때문에 보세요. 재결의 기속력은 재결의 주문 및 전제가 된 요건사실 인정과 판단, 즉 처분 등의 구체적인 위법 사유에 관한 판단에만 미친다고 할 것이다. 따라서 종전 이 처분이 재결에 의해서 취소됐잖아. 취소했더라도 종전 처분과 뭐 다른 사유를 들어서 처분을 하는 것은 기속력에 저촉된다. 괜찮다? 괜찮다. 아시겠죠? 이렇기 때문에 맞는 지문입니다. 사유가 다르면 뭐. 그 다음에 자, 이건 아까 저번에 비슷한 게 있었는데, 여러분 행정심판은 몇 심제라고요? 한 번으로 끝나. 그러면 한 번 행정심판이 재결이 있었으면 또 못 가. 따라서 심판 청구에 대한 재결이 있는 경우라면 당해 재결, 동일한 처분 부작에 대해서 다시 심판 청구를 제기할 수는 없어요. 재심판 청구는 금지되니까. 그래서 잘못됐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결론은 기억은 동의가 아니고 협의를 해야 됩니다. 됐죠? 그리고 무조건 이걸 거칠 필요가 없다. 여기다 갖다 줘도 되고 여기다 갖다 줘도 상관없다. 그리고 종주교회 같은 비법인 사단도 대표자나 관리인이 정해 있다면 이 법인 이선 이거 이름으로 행정심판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개는 맞겠죠. 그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까지 됐으면서 위에 세 개가 지금 잘못됐고 니은과 미음과 비읍 세 개는 맞고 이렇게 했네요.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행정심판의 문제는 오늘로 끝입니다. 이제 내일은요, 이제 소송을 정리를 할게요. 자, 여러분들, 자, 진짜 이제 시험이 하루하루 이제 다가오다 보니까 되게 많이 좀 긴장도 되고 힘드시죠, 그죠? 힘듭니다. 지금은 다 힘들 때예요. 그러니까 그래도 이제 우리는 그래도 공부 얼마 안 해도 되잖아. 조금만 하면 되니까 그냥 하루하루 하루하루 좀 열심히 지내시면 됩니다. 이제 여러분들 고생할 날 얼마 안 남았어. 알겠죠? 좀 힘내고 오늘 또 잘 버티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내일 뵐게요. 수고하셨습니다.